환승입니다.
응.
역에서 신설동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9만 원 벌금 물어가지고.
다르기 때문에 절대 안 돼. 야, 무슨 이렇게 따라?
너무 많나?
깡패야 깡패. 일단 해봐. 아, 하던 대로 해봐.
아 그래요?
괜찮아.
것 같아요.
야, 너 약간 조지 닮았다.
저 그 소리 많이 들을 것 같은데? 어, 너 제가 처음 들어봤어요. 진짜? 네.
조지 어떻게 생긴지 알아?
알죠, 알죠.
아니, 너야. 그냥 너가 조지야.
어, 진짜야.
완전 조지 워싱턴이다, 너 오늘. 아이씨. 요즘 하고 싶은 거 다 하지. 필름 카메라도 하고, 낚시. 어, 손이 왜 들어가지?
형 그거 진짜 그거 배웠다 그랬잖아.
어떤 거? 어. 거기에 다 끼고 있어, 하나씩. 어, 그거 이쁘다. 집에 갖고 왔어?
집에 있어.
아, 얘가 갖고 온 줄 알았어?
어, 네. 가방에서 지금 꺼낸 줄 알았어.
연결라?
내일 아침에 일은 우리로 가.
너 아직 예정은 또 없어? 다시 해외 갈?
지금 캐나다를 6월에나 5월에 갈 것 같아요.
캐나다, 캐나다 밴쿠버 쪽에?
아, 토론토.
토론토로?
아니.
야 그냥 희호야 아무데나 가 아무데나 가 상관없으니까.
뭐 좀 걸어야 그냥. 본인.
와 여기 진짜 이쁘다.
여기 제 출근길이었어.
와 여기 말이 안 된다. 진짜 이쁘다 여기는.
그래서 나 한 장 찍어줘. 나 여기 여기, 여기 서 있을 테니까 찍어줘.
괜찮아 괜찮아. 다 끝났어 이제.
없었는데. 이게 근데 신뢰가 확 든다. 그냥 본명 본명을 빨간색으로 박아버리니까.
리얼 찐이야 찐. 이거 나 한번 사진 찍게.
인형 뽑기 한 번 해서 실패했다고 생각해?
간장이 맛있는데?
이거 뭐야?
이건 모르겠는데.
그 맛이다.
내가 먹어볼게. 이거 스리라차 마요예요. 이거 스리라차 마요. 이거 간장이 더 맛있는데요? 어? 어?
국자 같은 거 없나?
있어 있어 있어.
돈이 진짜 많이 나온대.
쓰면 너무 쭈구리 같아.
성민이 형 올라와요.
마스크 벗어야지.
다 벗어야지.
왜냐면은 저희 마스크 찍고 올리는 거 이게 요새 프랜차이즈로 나온대요.
틴, 틴트 좀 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, 나? 눌러!
하나 둘 셋. 뜰까봐.
실에 뜬
하나 위로지 둘 셋.
위로 아래로. 파이팅.
하야.
어, 전 형이랑 만날 때가 제일 재밌어요.